안녕하세요. 3분휴지입니다. 오랜만에 숙제 영상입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영상이 아니라 바로 우리 어른들을 위한 게임, 성인 게임 텐카푸마 리뷰입니다. 해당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요즘 가장 핫한 게임인 성인용 게임 텐카푸마. 일단 간단하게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텐카푸마의 스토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세계 최강의 마왕 시저가 되어 마계, 인간계, 심지어 천계까지 온 천하를 정복하면서 자신만의 후궁 군단을 확장해가며 즐거움을 누림과 동시에 전력을 강화해 나가면서 침략, 조련으로 온 세상의 암컷들을 전부 정복하는 스토리의 게임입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여러 여캐를 모아서 그 여캐를 조련하는 겁니다. 이 게임의 특징이 바로 침략과 조련 시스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제대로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바로 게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쪽 어른들을 위한 게임은 거의 해본 적이 없어서 일단 튜토리얼부터 차근차근 진행해봅니다. 다행히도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튜토리얼은 친절합니다. 게임 진행 방식도 일단 턴제 게임으로 튜토리얼을 하면서 익히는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냥 위로 올리면 스킬이고 아래로 내리면 방어. 그냥 터치하면 평타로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속성이랑 스킬을 확인하면서 전투를 진행하면 됩니다. 아이템도 획득할 수 있는데 역시 텐카푸마답게 아이템도 보통 게임이랑 다르죠? 자, 이제 어느 정도 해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가차를 해야죠. 모든 게임의 재미는 바로 이 가차 아니겠습니까? 역시 가차를 할 때 뭐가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지켜보는 게 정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거라 아직 어떤 캐릭터들인지 잘 모르겠으나 확실한 건 정말 취향별로 다양한 캐릭터가 있네요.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으나 일단 SSR 등급이 가장 좋은 거겠죠? 저는 특히 이 캐릭터 대장군 준호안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고요? 조련시키고 싶게 생겼으니까요. 개인적으로는 게임에서는 저는 이런 육덕 스타일이 좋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 조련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 조련을 하기 위해서 이 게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조련을 하려면 이렇게 아이템을 선택하고 캐릭터를 터치해주면 되는데요. 반응이 생각보다 좋군요. 보시다시피 아이템에 따라서 조련 퍼센트가 다르게 올라갑니다. 많이 필요해 보이지만 막상 게임을 진행해보면 금방금방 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련이 끝나면 드디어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물론 유튜브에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쉽게 조련당하면 재미가 없죠? 물론 단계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단계별로 조련해 나가면서 원하는 것을 보는 게 재미가 쏠쏠합니다. 워낙에 캐릭터들도 다양하고 스킨도 다양하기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를 선택해서 조련하는 게 이 게임의 키포인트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장군 준호안도 마음에 들었지만 사실은 이 슬라임 캐릭터가 제가 핸드폰 게임을 그리 많이 해보지는 않았고 에로겜을 처음 해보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더빙이 미쳤다는 겁니다. 처음 게임 시작을 할 때 중국어와 일본어 두 가지 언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는데 웬만해서는 일본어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더빙이 진짜 미쳤습니다. 부분 부분 쓸데없이 효과음만 넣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전투신 전부 풀더빙입니다. 거기다가 무삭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 그 이상입니다. 거기다가 감금, 촉수, NTR 등 다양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름 소소하면서 아주 챙겨서 볼만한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캐릭터들이 데미지를 입으면 이게 의상이 조금씩 벗겨집니다. 이게 또 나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캐, 조련할 수 있는 여캐가 취향별로 40종류가 넘습니다. 거기다가 아까 제 취향인 육덕대장군 준호왕 같은 캐릭터, 조금 색다른 취향의 분들을 위한 슬라임이나 여신관, 요정 같은 캐릭터 등 본인 취향의 다양한 캐릭터를 모으실 수 있습니다. 워낙에 캐릭터들이 다양하기에 분명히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캐릭터들이 있을 겁니다. 캐릭터들은 가차를 통해서 모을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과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캐릭터들은 금방금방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히 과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각 캐릭터별로 3가지 이상의 다양한 코스튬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수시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이벤트 관련 사항은 텐카푸마 공홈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보시다시피 워낙에 수위가 높기 때문에 텐카푸마는 어플 스토어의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APK 파일을 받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설치 주소는 우측 상단의 QR코드 더보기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해보시면 확실히 왜 심의를 못 통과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른용 게임 텐카푸마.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어른용 게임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나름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특히 더 조련 시스템이 상당히 애간장을 태웁니다. 현재 여기저기서 가장 핫하다고 소문난 게임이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